구약 성경 말씀, 아, 신약의 서신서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고전 구 장 십이 절,
아니 아니 그 다음에
아, 복음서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구 절 말씀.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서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아멘. 예, 마가복음 일 장 말씀 근거해서 이십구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을 근거해서 다시 섬기기 시작했다. 다시 섬기기 시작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지난주에는 예수께서 첫 번째 귀신을 쫓, 쫓아내신 그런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는데, 오늘은 예수님이 첫 번째 질병 걸린 병든 사람을 고치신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실 때는 예수께서 호통을 치고 꾸짖고 이렇게 아주 호령하시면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 굉장히 박진감 있게 유티스, 곳곳 하는 단어가 계속 되어지는데, 예수께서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시자 하늘이 이렇게 찢어지고, 그리고 비둘기가 물 위로 올라오시자 하늘이 찢어지고 비둘기가 비둘기 같은 성령에 예수께서 임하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고 이런 장엄한 광경이 연출되면서 예수님의 사역은 이렇게 하늘이 찢어짐과 같이 새로운 세계가, 개벽의 세계가 열리는 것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께서 가버나움 해변가에 가셔서 그물을 가지고 고기를 잡는 그런 제자들을 이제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전부 예수를 따라서 벌써 이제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 네 제자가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귀신을 쫓아내는데, 이게 이제 오늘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를 가보면은 예수의 마을이라고 이제 간판이 크게 써 있고, 옛날 가버나움 회당 터가 폐허된 채로 오늘까지 전해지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복원해 보니까, 복원한 이제 상상도를 보면 당시 예수님 당시에 가버나움 회당에 이런 규모의 건물이었을 것이다. 부속 건물도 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수용하는 그런 회당으로서 가버나움뿐만 아니라 인근 주민들이 와서 예배드리는 그런 회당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회당에서 예수께서 귀들, 귀신 들린 사람을 꾸짖고 호통하십니다. 귀신을 몰아낼 때는 예수님이 버락버락 군대 귀신 쫓을 때나 귀신 쫓을 때 호통을 치면은 경련을 일으켜서 거의 사람이 죽은 것 같이 해놓고 나갑니다. 요즘도 보면 이렇게 귀신 나갈 때 거의 사람이 기절하게 해놓고서는 나가는데, 예수님도 이렇게 호통을 쳐서 꾸짖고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에, 오늘은 이제 그 회당에서 예배를 마치시고 바로 회당 앞에 가면은 베드로의 집이 있습니다. 예, 베드로의 집인데 이게 이 베드로의 집에 에, 이제 베드로와 그의 아내 그리고 베드로의 동생 에, 안드레 에, 이렇게 예수님을 에, 예수님 일행을 이제 자기 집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에, 들어가셨는데 그 베드로의 집에는 예수님의 일행을 영접해 놓고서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희 장모께서 전염성이 강한 열병에 걸리셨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이제 주의를 줍니다. 끙끙 열병에 누워서 요즘에 코로나십구 같은 그런 유염, 유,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는 이제 안 되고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는 아무 말이 없이 참 이 베드로의 장모에 접근하시는데, 당시 유대사에서는 우리나라도 남녀 칠생, 칠세 부동속 해가지고 절대로 남녀가 접촉하고 가까이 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는데, 이 유대사에서도 가까이 접촉하는 건 물론이고 대화조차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성큼성큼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다가갑니다. 친절하게 이 여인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는, 렘브란트가 그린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하신 예수님 모습 보면은 연필로 스케치해서 이제 그린 그림인데 아주 역동적인 모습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의 장모, 열병으로 몸져 누워 있는 그 할머니를 예수께서 손으로 일으키시는, 그래서 그 열병에서 놓여서 건강 얻어가는 그런 활력이 있는 모습을 렘브란트가 그렸죠. 예수께서 이런 사역을 하면서 한마디의 말씀이 없습니다. 내가 장모를 좀 보러 가야 되겠다 든지 가서 그대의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하거나 그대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했습니다. 병에서 나아서 건강해졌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이런 다른 병을 고칠 때는 이렇게 말씀이 있었는데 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칠 때는 아무 말 없이 가서 다가가서 손을 잡아 일으켜서 순간 열병이 떠나가고 예수 일행을 공기하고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렘브란트 그림, 그림을 자세히 보면은 아, 이리 에, 당시에 이 나병 환자, 문둥병자로 불리는 나병 환자는 그 건강한 사람이 멀리서 이렇게 다가오면은 타메 타메하고 고함을 질러야 됩니다. 나는 부정하다, 나병이 걸렸으니 접근하지 마시오. 하고 타메, 부정하다, 부정하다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절대로 나병 환자를 접속해서는 안 됩니다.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로 막 달려와서 엎드려서 간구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하며 타메를 외치기 전에 헌네니 헌네니 귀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 나와서 엎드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또 제자들은 이렇게 뺑소니 치는데 예수님 뒤로 다가갑니다. 다가가서 손을 내밀어서 나병 환자를 어루만져서 병을 고치는 것을 이 렘브란트는 강조해서 그리고 있어요. 우리들 유대인들은 이렇게 도망가야 됩니다. 만약에. 그리고 이 나병 환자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오면 타메 타메 하면서 물러가야 되고, 그런데 이, 이 사람은 혼네니 아도나이 주여 불쌍히 여소서 하면서 다가가시고 엎드려서 용서를 구하고 치료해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은 뒤로 빼는데, 그런데, 그런데 예수님은 접근해서 어루만지면서 이 문둥병자를 손에 대자 순간 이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나병에 통해서 건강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달리 누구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아, 저 사람 나병 환자를 조심해야지 하고 도망치지 않고, 요 그림에서도 보면 이 제자들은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예수님 뒤로 숨어가지고서는 아이고 예수님 저러면 안 되는데 어, 옮기는데 하면서 어, 뒤로 물러섰지만 주님은 차별하지 않고 문둥병자든 열병 환자든 선뜻 다가가서 손을 내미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손을 대시니까 순간 나병도 낫고 열병도 떠나가고 그들이 건강해서 남을 돕는 봉사활동을 계속하도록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 섬긴다라고 하는 단어가 디아코네오라는 헬라어는 시중을 들다, 봉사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제 헬라어를 쓰는 사람이 있고 아람어를 쓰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헬라인들은 세계 자기들의 중심이고, 그래서 이 섬기고 남을 시중 들고 그러는 것은 노예들이 하는 것이지, 어, 자기네들 헬라인들은 세계를 정복하고 가장 찬란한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종과 같은 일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 가지고 일하고 하찮은 이 어, 섬기는 사람들을 하찮게 여기는 그런 것이 그들의 철학이었습니다. 이원론적인 철학이었어요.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는 그러지 않고 이런 제사장이든지 레위 사람이든지 일반 평민이든지 봉사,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이런 세속적으로 섬기는 일도 귀하게 여겨서 섬기는 것을, 봉사의 가치를 귀하게 본 민족이 유대인입니다. 요세푸스의 글에 보면은 이 시중들다 혹은 제사장의 직을 봉사다 하는 뜻으로서 이 디카이오 오네라고 하는 섬긴다는 단어가 쓰여졌고, 신약시대 유대인들은 사회적으로 이 소외된 사람들을 돕는 것, 이것이 유대인들의 책임이라 해서 구제금을 모아가지고 그들에게 전달하는데 힘을 썼어요. 그래서 금요일마다 자선 바구니를 주어가지고 여기서 열네 번의 식사 비용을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열네 번의 식사면은 한 주간에 넉넉하게 먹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제공해줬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또 나그네들, 노숙자들에게는 매일 자선그릇이라고 하는 탐무라는 그런 자선그릇에서, 탐무이라는 자선그릇에서 음식을 제공했는데, 제레미아스의 예수 시대의 예루살렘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렇게 나그네를 이렇게 접대하고 대접하고 그들을 공궤하는 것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밖에도 공동 식사와 구제금 제도가 있었습니다. 디아스포라의 회당에서는 목자라는 제도가 있는, 아람어로 파르나스라고 하는 그런 목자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곱 집사 같은 그런 파르나스들이 있어가지고 이 사람들은 주로 가난한 사람들을 공궤하고 식사도 제공하고 그들에게 잠자리도 제공하고 하는 일들을 회당에 이방 나그네들에게도 이제 베풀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겠습니다. 요세푸스의 유대인 상고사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당시에 에세네파라는 열심당원이 있죠. 예수님의 제자, 제자 가운데 열심당원이 있는데, 이 에세네파에서는 그들의 공동체에서 혼인도 금하고, 그리고 집에 노예나 하인들을 두는 그런 제도도 금지하고, 그리고 병자를 서로 돌보면서 섬겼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이들은 종말론적인 공동체를 유지하면서 메시아가 금방 오실 텐데 메시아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모든 사유제도 재산을 다 공유하면서 예루살렘 희년 공동체, 예루살렘 초대교회 같은 그런 선례를 에세네파 공동체에서, 쿰란 공동체에서 보여줬던 사실을 쿰란 공동체 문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사에서는 섬기는 것을 천하게 여기지 않고 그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가난한 사람들도 먹고 살고 여유 있도록 그렇게 영접을 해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여기에 더 뛰어나게 예수님이 내가 이 세상에 온 목적이 섬김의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너에게 왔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나는 섬기는 자로서 너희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너희들의 주요 선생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처럼 이렇게 섬기는 본을 보여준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낮아서 섬겨야 된다. 이렇게 발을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섬김이 이렇게 가장 큰 어른이 해야 될 덕목이 바로 섬기는 일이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에 보면은 세상의 집권자들은 이렇게 사람들 짓밟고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남용하고 착복하고 짓누르기 위해서 이 통치력을 행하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섬기러 이 땅에 왔다. 그러면서 한번 빨간 것이 읽어보겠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네, 읽으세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대속물로 주려 네, 세상의 집권자들은 높은 사람이 짓누르고 섬김을 받고 그러려 왔지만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섬기려 하고 목숨까지도 대속물로 주려고 그런 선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그런 섬기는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오셨고, 마지막에는 목숨마저도 인류를 위해서 피 한 방울까지 다 주러 오셨다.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섬기러 오신 예수님, 이것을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에, 디아코네오 섬김을 어떤 식으로 섬겨야 될까? 섬김의 정신은 베드로 사도의 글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로서 봉사를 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서 해야지, 자기의 내가 이렇게 섬겼어, 내가 이렇게 구제했어 이런 거 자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주신 힘으로서 그렇게 섬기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면은 주린 자에게 음식을 제공해주고 목마른 사람에게 마실 물을 주고 나그네를 영접하고 또 헐벗은 자를 입혀주고 병자를 돌아보고 죄수를 찾아보는 것. 이것이 바로 이렇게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이렇게 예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주님 만나기 위해서 높은 산 꼭대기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주님은 바로 낮은 가운데 계십니다. 낮은 자, 소외된 자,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은 이웃들 사이에 언제나 계시는 주님이신데 높이 올라가려고만 하죠. 그리고 멀리 별들을 넘어서 저 우주세계에 그 먼 곳에 천국이 있고 주님이 계실까 그렇게 찾고 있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바로 우리의 가까이에 계시고 세상에 소외되고 어려운 사람들 사이에 주님은 언제든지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가까이에서 어렵고 힘든 소외자로서 다가오는 예수님을 모른 체하지 말고 다가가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어, 며칠 전에는 굉장히 추운 날 세종시까지 이제 가서 어머님 추도식 보기 위해서 갔는데 굉장히 쌀쌀하고 추운 날인데 서울역 대합실이에요. 그 홍각수 사모님이 너무 그냥 빨리 가자고 그래가지고 한 시간 일찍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대합실에 앉아있는데 어떤 노숙자 할아버지가 그냥 그 사모님에게 다가가지고, 아우, 내가 너무 배가 고픈데, 나 며칠 굶어가지고 배가 고픈데 좀 라면을 사 먹, 아, 라면 좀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라면, 컵라면 한 천 원이면 되겠지 하고 주머니에서 막 뒤지는 것 같아요. 천 원짜리가 하나도 없으니까 만 원을 그 사람한테 이제 내밀으니까 이 사람이 그냥 아주 갑자기 뭐라고 그러냐면, 아유, 이거 받을 수가 없는데요. 어우, 이렇게 큰 금액을 주십니까? 내가 아유, 라면 대신, 컵라면 대신에 가서 식당에 가서 짜장면이나 갈비탕이나 이런 것을 사드시라고, 뜨끈하게 드시라고 그러니까 아유, 그래도 됩니까? 그러고 받지 선뜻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추운 날씨 같이 사람들이 인심이 냉혹한 줄만 알았는데 처음 받아보는 거예요, 이거를. 이 사람은 눈물이 글썽거리면서 그냥 받지를 못하고 고맙습니다. 뭐 내가 이제 가서 음식점에 가서 따끈하게 드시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 집사람이 또 이제 어, 이 세상에 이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죽는 것이 정한 것인데 천국을 바라보면서 꼭 예수 믿으세요. 교회를 나가세요. 이 사람은 머뭇못하면서 자기같이 냄새나는 사람이 교회 가면은 사람들이 반기지 않을 것이라. 그러게 예, 그런 모습으로 중얼중얼 하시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냄새나고 이렇게 예, 노숙하는 사람이 교회에 와보세요. 전부 꺼리고 그럴 텐데요. 어쨌든 굉장히 그냥 감사하면서 평생 받아보는 것인지 고마워하고 그렇게 굽실거리고 감사하다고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 이렇게 내미는 우리의 주변에 얼마든지 있는 외롭고 추운 사람, 떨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작은 정성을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의 장모는 의무감에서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감사가 넘쳐가지고서, 그래서 자진해서 기쁘게 우러나와서 자기가 받은 축복을 혼자 누리지 아니하고 남에게 나눠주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 베드로의 집에서 일어난 소문이 삽시간에 가버나움 마을에 퍼져나갔어요. 그래서 주님의 손길이 필요하고 주님의 자비와 긍휼과 또 치유를 원하는 사람들로 그의 베드로의 집은 문전성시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치유하고 귀신을 추방하고 그러면서 밤늦게까지 많은 사람의 병을 고치시고 밤이 이슥하도록 이렇게 그 집에는 기쁨이 넘치고 예수님은 정말로 그 명성에 퍼지게 됐습니다. 이튿날 새벽이었는데 예수님이 일찍이 혼자 빠져나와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어요. 마가복음 삼 장 일 장 삼십오 절 빨간 글씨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라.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네, 한적, 아주 새벽, 이른 새벽에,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나가셔서 기도하시는 것. 이것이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예수께서. 그렇지만은 새벽 기도에 힘쓰면서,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이 원천이, 말씀의 능력이 있고 치유의 능력이 있고 귀신 추방의 능력이 있고 예수님의 능력이 있는 삶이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이렇게 기도가 생활의 몸에 배었던 겁니다. 그때 기도하는 예수님을 찾아가지고 제자들이 왔습니다. 예수님, 여기서 뭐 하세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새벽부터 온 동네가 발칵 뒤집혀서 주님을 찾습니다. 예, 무수하게 많은 줄인 사람들, 병들고 귀신들이고 어, 이런 어려운 군중들이 새벽부터 몰려와서 예수님의 손길을 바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빨리 일어나서 가서 어, 사역을 시작해야 됩니다. 난리 났어요. 대박 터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그랬냐면은 어, 아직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로 우리는 가야 된다. 가서 계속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가야 돼. 베드로도 나서고 안드레도 나서고 요한과 야고보도 함께 뒤따라서 나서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우리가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직도 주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그들에게도 말씀을 전하고 귀신을 추방하고 병을 고치고 천국이 확장되도록 해야 된다 하고 제자들과 함께 다른 마을로 떠나시는 그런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가까이에서 도움을 절실하게 간구하고 찾는 사람들, 구렁텅이에 빠진 사람들, 그들을 잡아 일으켜주는 것, 그리고 절룩절룩하는 사람들, 그들을 도와주는 것, 그리고 넘어진 사람들을 일으켜주는 것, 힘들어하는 할머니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것, 이, 이 족쇄를 풀어주는 것, 그리고 남의 예수님이 스승이었지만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처럼 발을 씻겨주는 섬기는 일들, 불쌍한 사람들, 노숙자들을 집안에 영접해서 음식을 제공하고 물을 마시게 하고 잠자리를 제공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의 주변에 참 우리의 눈에 들어와야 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섬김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장모를 이렇게 손을 잡아 일으켜서 건강하다서 봉사하게, 벌써 금방 열병이 떠나가고 순식간에 예수의 일행을 공귀하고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그동안에 누워서 그냥 공기를 받고 남의 시중을 받고 그러던 이 베드로의 장모 본래의 은사, 이것이 회복되어서 금방 벌떡 일어나가 가지고 예수의 일행에게 음식을 대접한 것처럼 우리가 섬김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활력을 주고 일으켜서 다시 섬김의 일을 시작하도록 벌떡 그냥 붙잡아 일으키는 활력 있는 모습을 일으키는 예수의 모습을 렘브란트는 강조해서 그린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새로운 주님의 뒤를 따라서 주님처럼 섬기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백육십삼 장 부르면서 오백육십삼 장.